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좀티엔이, 어, 진짜 저도 여기를, 예, 처음 와보지만 분위기도 좋고 파타야 비치하고는 또 나름대로, 예, 분위기가 많이 틀린 것 같아요. 파타야 비치하고는. 여기 보시면 또 낚시하러 오는 젊은 친구들도 있고, 예, 노트북 같은 걸 꺼내서, 예, 있고 되게 보기 좋네요. 그러니까 태국 분들도 많이 오고, 또 여기가 운동하는데 최고, 어, 파타야 비치보다 여기가 되게 시원해요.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지만 파타야 비치 그쪽 거리보다 여기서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게, 예, 진짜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 예, 여기서, 오, 저기 파도 봐라. 예, 예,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 <laughs> 좀티엔 비치 이 자리에만 <coughs> 있어도, 예, 뭐 부러울 게 없는 것 같아요. 이 자리에만 있어도 부러울 게 없고, 예, 외국인들도 다, 예, 나는 저 <laughs> 패밀리 마트가 오늘, 예, 정말 대박 같습니다. 패밀리 마트. 저 외국인들 저 모습이, 예, 진짜 대박이네. 노인네들. 양로원도 아니고, 예, 진짜 대박이에요, 저희가. 아, 예, 저기 다 모여있네. 서양 애들. 예. 그래서 일단은 동탄 여기 좀티엔이, 어, 제가 얘기했지만은 다른 데보다는, 예, 좋은 것 같아요. 동탄 비치가. 여기 좀티엔 비치하고, 예, 저 세븐일레븐은 꼭, 예, 여러분들 기억해 주십시오. 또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여기 하루 종일 앉아서 세븐일레븐에서, 예, 맥주를 드시는 것도, 예, 괜찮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여기서, 어, 어, 운동도 즐기고 맥주도 한잔 먹고, 예, 되게 보기가 좋네요. 그러니까 다른 데 갈 필요가 없어요. 파타야 비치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저도 여기서, 에, 좀 구경 좀 하고, 에, 사람들도 보고, 에, 그리고 나서, 에, 또 다른 곳으로 제가 지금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예, 여기는 좀티엔 비치. 예. 쟤는 <laughs> 왜 오토바이를 저기다 바닷가 가까이에다 대. 저러다가, 예, 그냥 자빠지는 거예요, 저러다. 예, 쓸데없는 짓 하고 있네. 예. 사실 되게 보기가 좋습니다. 예, 바닷가도 너무 보기가 좋고, 예, 보시면, 예, 너무 아름다워요. 예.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예, 이걸로 해서, 예, 나름대로, 예, 즐거움을 가지기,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바닷가에서, 예, 이 경기를 보는 게 쉬운 게 아니죠. 어, 왜? 예, 쉬운 게 아닌데, 예, 오늘 여기 바닷가에서, 예, 지금 경기를 하고 있네요. 아, 진짜 여기 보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예, 너무 좋은 것 같고, 나도 기회가 되면은 이 좀티엔에서, 예, 살고 싶다는 느낌? 예, 기회가 되면은, 예, 이런데 하나 콘도 하나 딱 사갖고, 예, 그렇죠? 콘도 하나 사갖고, 예, 여유를 즐기면서, 예, 아침에 모닝커피를 한 잔 딱 드시면서 바닷가를 보면서, 이 콘도에서 모닝커피 한 잔 드시면서 바닷가 보는 느낌, 예, 말이 필요 없죠. 예. 되게 하여튼 여기가, 아, 좀티엔이라는 곳이 진짜, 예, 보면 볼수록, 예, 정감이 가는 것 같아요. 좀티엔이요. 예, 저도 여기를, 예, 오늘 처음 와봤지만 진짜 보기도 좋고, 예, 진짜 바닷가도 파타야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바닷가도 파타야 비치보다는. 예, 이렇게 보시면 나 이렇게, 어, 좀티엔이, 음, 괜찮은지 몰랐네. 바람도 되게 시원해요. 어, 바람도 되게 시원하고, 에, 나무 그, 에, 야자수 바람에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세요. 되게 시원하고, 어, 여기가. 어, 음. 요 개는 또 뭐냐? 예. 얘가 왜 여기 와 있냐? 되게 보기 좋아요. 하여튼 보기가 좋고, 어. 하여튼 이쪽에 여러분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 이쪽에 좀티엔 쪽에 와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안 오신 분들은 이 좀티엔 쪽이나 동탄 쪽을 한번, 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예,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예, 이쪽 라인도 한번 와보시고, 예, 되게 보기 좋아요. 예, 예, 보기가 되게 좋고, 예, 꼭 여기를 오셔갖고 여러분들이, 예, 한번 즐거움을 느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북서쪽 방향입니다.